창세기 십구 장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저녁 무렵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달려가 땅에 엎드려 절하며 말했습니다. 내 주여, 제 집으로 가셔서 발을 씻고 쉬십시오. 아침이 되면 떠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아니다. 우리는 광장에서 밤을 지내겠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롯이 간절히 요청하자 그들은 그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롯은 천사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며 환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소돔 성의 남자들이 젊은이부터 노인까지 롯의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 사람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그들과 관계를 맺겠다. 롯은 문 밖으로 나가 간절히 말했습니다. 제발 이 악한 일을 하지 마시오. 그분들은 나의 손님이니 그들에게 해를 끼치지 마시오. 그러나 그들은 롯을 거칠게 밀쳐내며 소리쳤습니다. 이자가 이방인으로 와서 살더니 이제 우리를 재판하려 하는군. 이제 너부터 더 심하게 다루겠다. 그들은 롯을 해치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 순간 천사들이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문 밖의 사람들을 눈이 멀게 하여 길을 찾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말했습니다. 이곳에서 네 아내와 네 딸들 그리고 사위들을 데리고 나가라. 우리는 이 성을 멸하려 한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죄악을 보시고 이곳을 멸망시키기로 결정하셨다. 롯은 즉시 사위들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려 하신다. 어서 일어나 함께 떠나자. 그러나 그의 사위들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기고 믿지 않았습니다. 동이 틀 무렵 천사들은 롯을 재촉했습니다. 어서 가라. 이곳에서 지체하면 너도 함께 멸망할 것이다. 롯이 주저하자 천사들이 그의 손을 잡고 그의 아내와 두 딸의 손을 잡아 성 밖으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인해 그들을 강제로라도 구해내신 것입니다. 그들이 성 밖으로 나왔을 때 천사들은 경고했습니다. 도망하여 목숨을 보존하라. 뒤를 돌아보지 말고 들에 머무르지도 말고 산으로 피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멸망하리라. 그러나 롯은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주여, 제가 산까지 도망할 수 없습니다. 저기 가까운 작은 성 소알로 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천사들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이며 말했습니다. 좋다. 내가 말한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 그러나 빨리 가라. 내가 네가 도착하기 전까지는 멸망을 시작할 수 없다. 롯이 소알에 도착한 순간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유황과 불을 내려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셨습니다. 성에 살던 모든 사람들과 땅 위의 식물들까지 모두 불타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했던 곳으로 가서 소돔과 고모라를 내려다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연기가 화로에서 타오르는 연기처럼 치솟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롯을 그 심판에서 구원하셨습니다. 롯은 두려워서 소알에 머물지 않고 산으로 도망하여 두 딸과 함께 동굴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의 딸들은 자손을 얻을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그를 통해 자손을 얻었습니다. 첫째 딸이 낳은 아들은 모압이라 불렸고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둘째 딸이 낳은 아들은 벤암미라 불렸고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